안녕하세요, PS입니다. 오늘은 14.10 패치 추가로 확인해봐야 할 빌드들 4가지 빠르게 짚어보겠습니다. 클레드부터 보시죠. PS 채널에 잊을만 하면 한 번씩 등장하는 챔프입니다. 워낙 독특한 챔피언이다 보니 플레이하는 유저가 적은 편이지만 아이템 연구하는 맛은 분명 있는 챔피언입니다. 최근에 클레드 쪽 빌드를 조명할 때 불드라와의 시너지를 짚어드린 적이 있습니다. 이번 패치 기준으로도 불드라 기반의 빌드가 좋다 평가하고 있는데 여기에 추가로 2코어 쪽 변화를 주면 꽤나 매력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 정리해 보려 합니다. 바로 2코어 벼락폭풍검 빌드입니다. 사실 이번 패치가 인피나 징총, 횃불 이런 아이템들에게 워낙 시선이 쏠려 있어서 다른 아이템의 성능 평가가 꽤 어려운 상황이긴 합니다만 클레드에게 벼락폭풍검을 쥐어줬을 때의 지표가 좋기도 하고 실제로 시너지가 있거든요. 벼락폭풍검 효과를 보시면 충전 상태로 공격 시 0.75초 동안 둔화인데 근거리라면 99% 둔화입니다. 그리고 돌진했을 때 스택이 훨씬 더 빨리 차기 때문에 꽤나 기분이 좋죠. 대시기를 엄청 많이 가지고 있으니까요. 특히 궁을 쓰면 웬만하면 궁으로 받고 슬로우 연계 이후 Q스킬까지 풀 콤보를 박아넣기 쉽기 때문에 활용도가 꽤 높습니다. 왜 평타에 슬로우 효과가 붙는 것이 그렇게나 시너지가 나느냐? 결국 돌고 돌아 클레드는 Q스킬을 히트시켰느냐 못했느냐가 너무나 갈리는 챔피언이기 때문에 99% 둔화 옵션은 있으면 당연 이득입니다. 그리고 1, 2코어 빌드 구조상 솔랭에선 특히나 불드라 벼락폭풍검의 파워와 시너지가 좋다라고 평가를 하는데요. 일단 티아멧 기반인 불드라를 1코어로 올렸을 때 라인 클리어부터 물관까지 클레드와 어울리는 스탯으로 꽉꽉 차있거든요. 여기에 이어서 물관을 더 올려주고 스킬 가속도 더 올려주어 정말 컨셉 확실하게 빠르게 굴리는 용도로 클레드를 쓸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가게 되는 월식 불드라 빌드와 비교를 해보면 중반 2코어 기준 고점의 차이가 상당히 많이 나고 있죠. 딱 하나 아쉬운 점이라면 유지력 쪽일 듯한데요. 만약 다음 패치 생명 흡수가 버프를 받고 성능이 꽤 올라온다면 승전보 대신 테스트를 해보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렇게 생존 관련해서 단점이 보일 수 있어 3코어는 밤끝으로 안전장치 하나 걸어두는 게 제일 괜찮아 보입니다. 클레드가 매번 유저들에게 잊혀져 가고 있는데 대세 픽으로 떠오르는 날이 올 수 있을까요? 이번 패치 선제 공격 쪽 변경점이 있었습니다. 저점을 많이 올리는 방향의 패치였는데요. 패치 초에는 큰 주목을 받지 못했으나 몇몇 챔피언들을 중심으로 연구가 슬슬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중 대표적인 케이스, 선제 공격 바루스를 짚어보겠습니다. 로컨 선수가 집중적으로 연구를 하여 화제가 된 빌드이며 그저께까지만 해도 표본이 많이 안 잡혔었는데 오늘 제가 대본을 정리하며 다시 확인을 해보니 선택률이 10%까지 올라왔더라고요. 성적도 준수합니다. 이번에 추가된 룬들을 꽤나 많이 쓰는 빌드이기 때문에 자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일단 방관 바루스는 초반 스노우볼을 빠르게 굴리는 게 핵심인 픽입니다. 그게 아니라 나는 평타 바루스로 중후반까지 보고 싶다 그러면 집공이 메인이어야 하기 때문에 여기는 논의의 여지가 없을 듯 하고요.
그런데 사실 솔랭 기준으로 집공 기반의 평타 딜러를 하고 싶다면 차라리 바루스와 비슷하면서도 훨씬 딜이 잘 나오는 애쉬를 하는 게 좋다 생각이 듭니다. 지금 애쉬는 픽률 15%, 승률 52.4%를 기록하고 있기도 하죠. 그러면 바루스의 맛을 살리기 위해 방관으로 돌아와야 하고 원래 우리가 익숙한 건 칼날비일 텐데 왜 선공으로 가느냐? 결국 방관 빌드의 핵심인 템 뽑는 속도의 가속화를 추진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서브룬을 보시면 아예 환급까지 사용을 하면서 코어템 뽑기에 집중을 하고 있죠. 룬별로 제가 파워 그래프를 뽑아보았을 때 칼날비 기반의 바루스는 힘이 정직하게 쭉 빠지는 모습을 보이는 반면 선공 바루스는 돈을 계속 땡겨와 중반 타이밍까지도 돈으로 때리는 느낌, 고점을 길게 유지하는 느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에 다재다능까지 채용하고 룬도 일반 체력 룬을 선택하는데요. 다재다능 골랐다고 다이소 템트리 연구하는 게 아니라 적응형 능력치를 선택했다 보시면 될 것 같으며 초중반 굴리는데 최대한 힘을 쓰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전적을 다시 보시면 2코어 5만을 고르고 있는데 초중반의 게임을 계속 굴려나가겠다는 의지가 강하게 보이죠. 바루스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을 텐데 선공 바루스로 한번 협곡 다시 들어가 보시는 건 어떨까요? 루시안 전통의 친구 정수를 고려해볼 때가 오지 않았나 싶습니다. 원래도 스킬을 자주 돌려야 하기 때문에 스킬 가속 확보가 중요했고 마나 관리하는 데 신경이 쓰이는 그런 챔프였단 말이죠. 그런데 주문검 떼버리고 다시 앞에서 말했었던 스펙들 쪽으로 돌아오도록 정수가 바뀌었기 때문에 루시안도 선정수 빌드를 더 적극적으로 채용할 필요가 없나 고민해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에메랄드 이상 구간에서나 마스터 이상 구간에서나 선정수 쪽 지표가 굉장히 좋게 나타나고 있죠. 크라켄 value가 높은 건 사실인데 정수가 정말 루시안과 잘 맞는다 라고 보는 게 맞을 것 같고, 특히나 2코어 나보리를 생각하고 있다면 치명타 빌드업을 하면서 스킬 가속을 계속 확보할 수 있어 빌드업이 깔끔한 편입니다. 다음 패치 정수 쪽 버프가 추가로 더 들어올 수도 있는 상황이기에 정수 루시안 쪽 검토에 가속도가 붙지 않을까 예상하고 있습니다. 지난번 미리 보는 패치 노트 영상에서 한국과 해외 간 캐틀의 선호도 차이가 많이 난다 라고 짚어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빌드 쪽에선 한국은 선인피를 자주 가지만 영어권은 선징총을 좀 더 선호한다 라고 짚어드리기도 하였죠. 그리고 사실 캐틀뿐만 아니라 선인피와 선징총 중 뭐가 더 좋을까 고민하는 챔프들도 꽤 있기 때문에 한번 데이터를 정리해보려 합니다. 일단 선징총 빌드는 2코어 타이밍에 힘을 굉장히 세게 가져오겠다라는 그런 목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캐틀을 기준으로는 선인피를 올린 뒤 2코어 고연포, 3코어 야생화살을 올리는데 선징총 테크를 타게 되면 보통 2코어로 인피를 이어 올리거든요. 이렇게 될 경우 공속에 기반한 kiting 구도를 잡기가 아무래도 선징총 빌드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챔프를 기준으로 선징총이냐 선인피냐 고민하실 땐 공속 스탯을 기준으로 판단을 하시면 될 것 같은데, 문제는 케이틀린입니다. 케이틀린이 정말 클래식한 원딜이고 후반 가면 사거리로 캐리한다 뭐 이런 이미지가 있지만 사실 솔랭에서 극 후반까지 가는 게 어렵기도 하고 결국 초중반 파워를 정확히 평가해야 되는 게 중요하거든요. 그런데 이 구간 캐틀의 평타는 생각보다 맞을만 합니다. 단 뭐가 아프냐? 덧 맞고 헤드샷, 투망연계 헤드샷, 이런 한방 한방 강력하게 넣는 헤드샷들이 아프죠. 그래서 사실 초중반까지는 캐틀을 평타 딜러가 아니라 스킬 딜러라 표현을 해도 될 정도입니다. 이를 좀 더 강하게 의식을 하고 있다면 선징총 이후 2코어 인피를 올려 방관 플러스 높은 공격력으로 한방 한방 묵직하게 넣는 것을 의도하셔도 되겠습니다. 또 은근히 중반 타이밍 캐틀의 덫이 거슬릴 때가 많은데 이때 스노우볼을 더 빠르게 굴릴 수 있도록 데미지가 돕기도 하고요. 그래서 재미있는 점이 일반적인 구간에서 선징총 후 인피를 올릴 경우 중반 타이밍 힘이 많이 보완되고 그때 벌어놓은 골드로 비교적 후반까지 끌고 나가는 경우가 많이 보입니다. 다이아 이상으로도 경향은 비슷하고요. 그런데 마스터 이상으로 올라가면 인피 고연포 기반의 정석 빌드업이 균일하게 파워를 잡고 굴려나가는 것도 관찰이 되죠. 이런 면을 참고하셔서 케이틀린의 빌드를 짠다면 훨씬 더 효과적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물론 다음 패치 징총과 인피가 너프를 받았을 때 캐틀이 버틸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요. 오늘은 14.10 패치 추가로 더 알아봐야 할 빌드들을 짚어보았습니다. 도움이 되었길 바라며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